이병이었어요. 신학대 학생이었었는데 성경 말씀 다 펴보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같이 하시면 누가 헤아랴? 아무 걱정하지 말고 어? 새벽기도 나오라고. 제가 새벽기도 하면서 이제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리고 근데 어느 인사과 그 뭐야 쫄병이 어, 이 원장님, 이, 이 병장님 다 났어요? 영창 갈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지금 어떠세요? 그러니까 하, 그런 말이 얼마나 또 제가 겁이 나는지. 그래서 쫄따기가 무섭다는 것은 그때 알았습니다. 근데 그 후에 이제 제가 또 군에서 공부했기 때문에 어, 수능을 치러야 됐어요. 그래서 한 달 전에 이렇게 부대장님한테 얘기했어요. 제가 좀 휴가 좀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에스더의 죽으면 죽으리라처럼 부대장이 너 괜찮냐 하면 또 가야 되니까 너 괜찮으냐. 근데 저는 이제 뭐 영창 갈 각오로 또 대학교 시험 보고 싶어서 어, 휴가 좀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그 부대장님이 저한테 갑자기 저를 사랑한대요. 너 있잖아. 그리고 너가 나를 보면 도망간 거 다 알아. 어? 너 나 눈만, 눈길만 보면 도망간 거 다 아는데 도망가지 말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면서 저보고 휴가가 뭐 하냐. 그냥 제대 빨리 하라. 그래서 제대를 빨리 시켜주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아까 목사님께서, 김재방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기적, 하, 진짜 일어난 현 기적, 진짜 어디 어딘 일어날 수 있어요. 어? 그 제가 이제 군에 제대하고 나서 또 재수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가장 그 어려웠던 것은 다른 사람들은 하루 종일 공부하는데 저는 수업만 끝나면 아르바이트 다녀야 되니까 하루 종일 공부 못하는 것이 너무 아쉬웠고, 그래서 어느 때 여름에 이제 옥상, 도서관 옥상에서 하늘을 보면서 원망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왜 엄마 아빠가 돈도 하나 줬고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돈도 하나도 안 주고 또 내신은 꼴등급. 또 제가 고등학교 때 교통사고 나고 이러면서 공부를 하나도 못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제가 <clears throat> 공부는 절대 하라고 강요하면 안 됩니다. 초등학교 때는 공부 강요 안 해도 일 등 하더니 공부에 취미가 잃어버리니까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야. 제가 독일어 선생님은 맨날 오면 그래요. 너는 참 이상하다. 아무것도 이해 못하고 알아들을 수 없는 놈이 한 시간 동안 앉아있는 게 기적이다. 그러면서 꿀밤 탁 때리고 가고. 이제 그것이 했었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공부를 포기했어요. 몸도 아프고 또 뭐 침도 배우고 지압도 배우고 그랬었는데 어 이제 제가 이제 성적이 워낙 비슷하게 안 되니까 또 계속 재수했어요. 그래서 어 사수, 오수, 육수, 칠수, 팔수 구 년 만에 구 년 만에 한 해 들어갔어요. 어. 어. 근데 저는 그래요. 어디 저를 부르면은 칠전 팔기는 안 부른다. 팔전 구기를 부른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더라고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구 년 만에 들어갔고, 어, 제가 이제 한의대에서 또 이제 낮에는 공부하고 저녁에는 또 아르바이트도 하고. 근데 본과 이 학년 때 어느 목사님 사모님께서 저한테 이제 좋은 처자가 있다고 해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지금 뭐 제가 저 학교 살기도 힘든데 무슨 여자를 소개받습니까? 아, 그래도 학생이 좋다 그러면은 평생 후회할 것이대. 왜요? 아, 너무 이쁘니까. 진짜 그렇게 이뻐요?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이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그럼 한 번만 보고 그냥 두 번째 안 만나도 됩니까? 그 학생 내 맘대로 할 거예요. 그래서 딱 가니까 우리 아내를 이렇게 거절해서 만나게 됐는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뭐 이쁜 거 잘 모르겠던데 저희 아내가 <laughs> 너무 저를 좋대요. 근데 나중에 이, 이 방송은 녹화할 때 안 봤으면 좋겠어요. 제 아내는. <laughs> 아내 그만하겠습니다. 공부하면서 그런 생각 들었어요. 제가 노량진에 있었지만은 제가 한의원 개업하면 강남에 가야 되겠다. 강남에는 정말로 실력 있는 사람이 많고 박사도 많고 이렇게 티비 촬영하지만 티비 나온 사람도 많고, 그래서 제가 꿈을 꿨어요. 강남에 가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 아내한테 강남에 갔다 토큰 두 개 달라니까 저희 아내가 제 마음을 모르고 왜 더운데 강남 가냐. 한여름인데 공부는 하지. 그러면서 토큰 두 개 집어주는데 그냥 주, 주어준 게 아니에요. 기분 나쁘니까 던져버렸어. <laughs> 찰랑했는데 하나는 찾았는데 하나 농 밑에 있더라고. 그래서 그걸 찾고 강남에 처음 구경했어요. 진짜 강남 번화거리고 어, 강남역 사거리 뉴욕제과 뒤에 딱 사무실 수백 개 수천 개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건물 좋은 건물 하나 있어서 가보니까 센터프라자야. 근데 센터프라자 이백육 호에 참 건물이 이뻐요. 그래서 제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국가고시 끝나고 나면 이 사무실 좀 한의원 자리 좋은데 줄 수 없냐고 주, 주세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국가고시 공부했죠. 이맘때인 것 같습니다. 국가고시를 공부하면서 아침마다 기도했어요. 무릎 꿇고 이번에 국가고시 합격하게 해주세요. 근데 기도하다 보니까 저희 마음에 크게 들어요. 하나님 음성이 들리는데 너 이미 합격했다. 어? 하, 그래가지고서 제가 저희 아내를 기도하는 기도 중지했어요. 선언하니까 저희 아내가 눈을 땡그랗게 뜨더니 어, 왜 기도를 중지하냐고. 네, 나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하시기를 합격했다 했는데 합격해 주심을 감사하자. 기도 좀 바꾸자니까 우리 아내는 자기는 못 바꾸겠는데요. 나는 거기까지, 거기까지 응답이 안 하는데 그래도 수준이 높은 쪽에 쫓아가야 되니까 나만 따라서 하라고. 그래서 같이 이제 합격해 주심을 감사하다고 기도했어요. 기도하고 그때도 국가고시 보는 날은 너무 추웠습니다. 딱 가보니까 저는 제일 끝에서 이제 자리 잡았는데 딱 시험 문제 보니까 너무 놀랐어요. 국가고시는 전체 평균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되고 사십 퍼센트 과락있으면 안 돼요. 딱 보니까 너무 쉬워가지고서 한 이십 분 만에 끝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그 감독관한테 제출하니까 저를 딱 보더니, 여보시오, 당신 몇 수나 했어? 왜 구수체입니다. 그러니까 좀 성의껏 시험 문제를 하지. 이렇게 금방 그 내팽개치 못하냐고. 도로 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십 분에 다 끝내서도 어, 다 가만히 있었습니다. 또 이 교시도 마찬가지야. 그러고 나서 제가 아내한테 전화했어요. 나는 삼 교시 볼 필요도 없다. 합격했다. 이미 육십 퍼센트 평균 이상 넘고 이 교시만 했어도 또 사십 퍼센트 누락 이상이다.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난리 났어요. 사실은 왜 이렇게 시험이 어렵냐고. 근데 그에 따라서 국가고시 합격률이 우리 학교에서도 거의 그 전에 백 퍼센트였었는데 그, 그, 그때는 오십 퍼센트도 안 됐어요. 근데 초유의 사태가 났었는데 저는 왜 그렇게 쉬웠었고 그분들 왜 어려웠었는지는 저는 아직도 이해 못하고, 저는 대학교 다닐 때도 아르바이트 하느라고 제시도 엄청 많이 봤어요. 의대 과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새 한의대는요, 그냥 한의학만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한의학 공부하지, 양의학 공부하지. 양의학 의사들은요, 점수 잘 안 줘요. 그러니까 하여튼 간에 그렇게 해서 제가 합격했습니다. 저는 합격하기도 전에, 발표하기도 전에 또 한의원 자리를 얻으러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름에 놓았던 자리에 가보니까 경비 아저씨가 여기 사무실 하나가 없어요, 이 건물에. 그래서 그 다음에 또 강남역에 갔습니다. 그 마침 부동산에 가서 물어보니까 방금 이십 분 전에 사무실 하나 나왔다. 가보자. 강남역이 사무실이 수백 개, 수천 개인데 이렇게 가더니 뉴욕주가 뒤쪽에 딱 오더니 허, 제가 놀랐어요. 그 센터플라자, 센터플라자 이 층에도 여섯 개나 사무실이 있는데 제가 기도했던 그 자리가 이십 분에 나온 거예요. 제가 놀라 자빠질 뻔했어요. 야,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구나. 그래서 계약 언제 하냐 그래서 언제 할 거 뭐 있어요? 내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돈 보니까 저는 토큰 두 개도 받을 때 힘들었었는데 아내한테 야, 애기 엄마 돈 좀 있냐? 그러니까 뭐 하게요? 그 뭐야, 건물을 계약해야 되겠어. 그러면서 있대요. 그래서 얼마 있냐니까 사십만 원 있대. 그래서 사십만 원 줘라. 사십만 원 가지고 딱 이제 집을 나서는 순간에 전화 왔어요. 어떤 친구냐면은 고등학교 졸업해서 부동산한 친구인데 저한테 전화 오기를, 아, 그동안에 잘했었냐? 야, 사실은 내가 부동산에 건물 계약하러 간다니까 무척 섭섭해 생각해요. 야, 그런 거 있으면 친구한테 연락도 하지. 왜 연락이 없었냐고. 하여튼 뉴욕장에서 만나자. 그 뉴욕장 몇 시에 만나서 딱 사무실을 계약하러 왔어요. 근데 그 사장님이 포항에서 오신 사장님이더라고. 그래서 같이 계약하는 순간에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양식을 쓰고 얼마를 계약을 할까요? 딱 돈이 사십만 원 봉투 주면서 이겁니다. 이게 얼마야? 세보세요. <laughs> 딱 세, 세보니까 사십만 원이니까 더 어디냐고 해서 없다니까 바로 화를 내요. 몇 억짜리 건물을 사십억짜리 사십만 원 가지고 온 사람 어디냐? 너무 기분 나쁘다. 나도 바쁜 사람인데 포항에서 여기까지 올랐는데. 그리고 딱 일어나면서 어디 코미디 하는 거냐고. 딱 나가요. 나가니까 우리 친구가 야, 그러면 안 돼. 너 진짜 몰라서 그렇지. 왜 사십만 원 가지고 오는 게 어딨냐? 야, 난 이게 전 재산이야. 그리고 마누라가 우리 아내가 준 거야. 그러면서 자기가 이천만 원 있대. 그래서 이천만 원 가지고 계약을 시켜줬습니다. 제가 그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생전 전화도 안 오는 친구가 부동 그날 계약하는 날 전화가 왔으며 또 그 친구가 빈손 올 수 있는데 어떻게 이천만 원 가지고 왔으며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죠. 저는 이제 그 후에 한의원을 개업했지만은 상당히 좀 어려웠어요. 또 그 근처 가서 이제 한의원 개업은 했지만은 뭐 인테리어하고 약장 사고 약탕기 사고 뭐 물리치료해서 여러 개 사다 보니까 은행마다 쫓아다녔어요. 명함 하나 새겨서. 그러니까 그 은행 지점장은 제가 부자인 줄 알고 다 좋아하면서 돈 빌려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저기 해서 한 열 가운데 빌렸어요. 그러니까 이, 삼 일에 한 번씩 이자 갚으러 가는 거야. 근데 저희 아내는 교사였으니까 교사의 그 월급 받는 날 제 월세 주는 날로 정했어요. 그게 가장 안전하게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쫓겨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저희 아내가 이런 얘기를 해요. 다른 사람들은 한의사한테 결혼하면은 다 잘 산다는데 너도 별 수 없구나. 어떻게 니네 남편이 네가 월급 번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돈 꾸러 다니냐? 그러니까 제 별명이 별 수 없네. 우리 아내가 창피해 죽겠대요. 동기끼리 만나면은 별 수 없네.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런 얘기 하길래 저도 이제 아무 소리 안 했죠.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추석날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추석날은 날이 더울 수도 있고 추울 수도 있어요. 그날 추워가지고서 어, 옷을 좀 그 우리 아내가 자기 외삼촌들 집에 가자고 그래서 부천에 있었는데 그 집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제 저도 애들 데리고 옷을 많이 입고 갔는데 우리 아내가 아, 옷을 많이 입지 말라고 둔해 보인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아내 말 듣고 갔는데 그 집이 참 지독했어요. 참 그분도 그, 뭐야 기독교인이니까 이거 들으면 안 되겠네. 불을 안 떼줘가지고 제가 엄청 고생했어요. 그래서 아주 독감에 걸렸습니다. 독감에 걸렸고 또 우리 아들까지 걸렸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아내의 외삼촌이기 때문에 부부싸움이었어요. 아니 내가 옷을 많이 입고 온다 오는데 왜 네가 옷을 갖다가 얇게 입어도 된다 했냐. 두 번째, 이렇게 추우면은 어? 우리도 귀한 손님인데 올 때 고기까지 사왔는데 왜 이렇게 춥게 재우냐. 그래서 독감이 너무 심하게 걸려서 부부싸움 하면서 했었는데 또 아들까지 그러니까 막 화가 나는 거야. 근데 감기가 이제 잘 안 되니까 알레르기 비염으로 변했어요. 하, 맑은 콧물 나고 재치나고 코 막히고 코나 눈이 간지럽고 또 아들까지 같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코나무가 생각났어요. 코나무는 제가 대학교 때 그 일 학년 때 그 하숙집에서 이제 살 때 어떤 할머니가 한복집 할머니 제가 잘 알고 있었어요. 제가 아플 때 침도 무릎으로 놔주고 지압도 해준 분인데, 학생 이리 와봐. 이게 코나무 껍질인데 친구가 이거 가지고 어, 코병이 나왔대. 그러면서 저보고 나무 좀 하나 구해다 달라는 거예요. 제가 구해다 딱 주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참 느릅나무 껍질인데 그거는 딱 꺾으면은 딱 꺾어지고 입에다 대면은 전분이 많아요. 그러니까는 전분이 많은데 이것이 바로 예, 코의 병을 치료하는 그런 성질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보름치를 사다 줬는데 보름 만에 저를 찾아왔어요. 그 할머니가. 아니 그 내가 냄새도 못 맡고 맛도 몰랐는데 이 코나무 가지고 나왔어. 근데 여자가 말이야, 냄새 모르는 것도 타는지 밥이 타는지 뭐 그것도 뭐야 어렵지만은 냄새까지 모르니까 짠지 싱거운지 알 수 없었는데 여자로서 삼십 년 동안 구실을 못하고 살았는데 보름 만에 나았다. 하, 제가 그래서 그 당시 그랬어요. 야, 침이나 지압보다도 이 코나무를 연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한의대 때 계속 연구하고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코병이 걸렸으니까 약을 만들었어요. 이것저것 넣어가지고서 아들아, 아들이 한 대여섯 살 때입니다. 알약 만들어서 제가 먼저 먹지 않고 저도 나을 줄도 몰랐어요. <laughs> 너 먹어봐라. 열 알 주니까 잘 먹고 이십 알도 잘 먹고 삼십 알도 잘 먹고 오십 알 잘 먹고 한꺼번에 이놈이 이백 개나 그냥 잘 먹으면서 막 주워서 먹어치웠어요. 야, 그래서 이놈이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배를 꾹꾹 누르면서 야, 배 안 아프냐? 아빠 아무렇지 않아. 약이요? 더 주세요. 더. 아, 자랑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아, 이놈이 코가, 코가 많이 좋아졌어요. 아, 코도 안 막힌다 그러고 코 눈물도 안 나오고. 그래서 나도 먹어보자. 그래서 이렇게 먹어보니까 아, 진짜 놀랐어요. 알레르기 비염 환자들이 콧물 나고 재치나고 가장 힘든 것은 코나 눈이 간지러운 건데 그게 싹 없어지고, 야, 내가 희망봉을 발견했다. 콜럼버스다. 전데 그 할머니는 희망의 뭐야 흥부에 박수를 준 할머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 약을 만들어서 저희 아내한테 또 화해작전 썼어요. 전에 내 탓 내 탓 했는데 그 감기 걸려서 원망 많이 했지만 우리 서로 화해하자. 근데 혹시 내 친구 중에서 아는 사람 중에서 알레르기 비염 환자 있냐?
또 제일 하니까 저희 아내가 참 착한 사람이에요. 뿔딱지나면 못하게 할 수 있는데 어, 구해보겠다. 그 마침 자기 그 어, 친척 동생이 알레르기 환자 있는데 옷장 같은 거 정리할 때마다 먼지만 하면 콧물 대신 나서 견딜 수가 없다. 그래서 데려와라. 그래서 그 처제한테 이제 약을 줬는데 처제가 싹 났어. 그래가지고서 처제야, 내가 돈을 안 받지만은 후기를 써와라. 그래서 보니까 원고지하도 열 장에다가 이쁘게 이렇게 고생했었는데 평강 한의원 약 먹고 나왔다고 이제 이렇게 써줬어요. 근데 그 후에 제가 케이비에스 티비 동해보감 한 육 개월 나갔고 중국 약선을 대만 약선 한 이 개월 나갔었는데 그 케이비에스 피디가 행복의 삶, 지금 말하면 전원생활의 전신이 행복의 삶입니다. 그 책의 기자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케이비에스 피디한테 제가 놀라운 약을 개발했다니까 그 <clears throat> 행복의 삶 기자가 케이비에스 피디가 행복의 삶 기자한테 그런 기사 한번 내줘라. 그러니까 그 행복의 삶 기자가 하는 얘기가 우리 처남도 한의사인데 왜 남의 거 기사 내줍니까? 그러면서 싫다는 거예요. 어, 그럼 우리 이제 식사 시간이니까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밥을 먹으러 가면서 그 행복의 삶 기자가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언제 개원했습니까? 어, 구십일 년도에 했습니다. 근데 그동안에 뭐 했어요? 재수했습니다. 재수를 몇 수 했어요? 구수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밥을 먹자 숟가락 딱 놓더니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거야. 그러더니 왜, 왜 어디 아프냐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요. 원장님, 저는 평생에 한의대 가고 싶었는데 삼수하다 말고 떨어져서 한의대 못 가고 국문과 가서 기자가 되는데 원장님 보니까 눈물밖에 안 난다고 하, 그러면서 기사 써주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밥을 먹고 그 기자가 다음날 이제 전화 왔어요. 약 이름이 뭐냐? 약 이름이 뭐 알약이지 무슨 알약, 무슨 알, 뭐 물어보냐 하니까 그래도 이름이 있어야지 기사에 나가는데 이름 다르라고. 그래서 갑자기 제가 청비환, 맑을청, 코비자. 너무 제가 볼 때 순간적으로 이름 되는 지었는데 너무 잘 졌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기자가 또 다시 원고를 보내줬는데 뭐 미스가 있냐 없냐 이렇게 보라고. 그래서 보니까 칠 점 팔 개 한의사 화제 인물이야. 그 책에. 칠 점 팔 개 한의사 삼십 년 된 코병 치료한다. 쫙 내용 읽어보니까 제 기분이 안 좋, 안 좋은 게 있었어요. 이 이환용 한의사가 구수했다. 제가 티비에 나가는 유명한 한의사 되려는 하는 순간에 구수했다. 두 번째, 내신이 꼴등급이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나는 이 잡지에 안 나가서 안 나갔지. 어, 이걸 좀 빼주라. 그러니까 그 기자가 하는 얘기가 그 기사가 없으면은, 그 내용이 없으면 기사거리가 안 됩니다. 이거는 이 잡지의 화제 인물인데, 그래서 제가 그러면 며칠, 한 이, 삼 일간 시간 좀 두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이, 삼 일도 필요 없어요.
두 시간 둘 테니까 결정해요. 이 기사 오늘 원고 마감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그 순간에 저희 아내가 생각났어요. 내 돈 내 돈 따지자. 이제 아내한테 돈 들을 것도 없고 방세도 못 나면 쫓겨내야 되고. 그래서 이판 사판이야. 제가 명예 뭐 떨어지면 얼마나 떨어졌냐. 어차피 돌팔이 출신인데 하면서 내자. 그래서 내고 나서 아, 그 기사가 대히트 쳤어요. 그래가지고 막 환자들이 밀려오는데 어? 전국적으로 밀려오는 거야. 근데 제가 돈을 벌어서 다 우리 아내한테 갖다 주니까 어디서 꼬았어요? 저도 자존상해서 돈 벌었다는 얘기 안 했어요. 두 번째 갖다 주니까 왜 자꾸 꼬아있는 거야 하면서 받더라고요. 여자들은, 아내들은 돈을 무척 좋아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세 번째 날 가니까 그때 또 돈을 받아요. 돈을 받더니 아, 앞으로 돈 꼬아주지 마셔. 왜냐면은 내 돈 내 돈 안 할 테니까 자꾸 돈이 꼬우면은 자존심, 애기 아빠가 자존심이 너무 강.